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깔깔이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방한 깔깔이입니다. 19,000원으로 가성비 좋아서 가볍고 따뜻하며 막 입기 좋은 제품입니다. 마감은 아쉽습니다. 4위는 해밀 깔깔이 상하의 세트입니다. 깔바지와 깔깔이 세트 상품으로 국내 제조 상품이며 집에서 입기 좋은 제품입니다. 3위는 세븐퍼센트 보아 깔깔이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깔깔이로 가볍고 보온력 우수하며 마감 깔끔한 제품입니다. 2위는 남성 퀄팅 깔깔이 자켓입니다. 완성도 높은 제품으로 외출용으로 입기 좋고 튼튼하고 보온력 우수합니다. 1위는 후아미 오리지널 깔깔이입니다. 일반적으로 입기 좋은 제품으로 가격 대비 보온성 우수하고 가성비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